네, 이번 시간에는 scanline render를 이용해서 UV 한 장을 만들어내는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런 로테이션으로 촬영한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일단 카메라 tracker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카메라 moving이 있죠. 자, 그래서 일단은 frame hold를 1프레임에서 일단 한 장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frame hold 복사하셔서 카메라에도 frame hold를 주시고 프로젝트 3D로 한 장 연결하고 cam frame hold 한 거 연결하고 그리고 카드를 불러올게요. 카드를 불러와서 씬에 연결하고 보시면 일단은 view가 안 보이죠. 그래서 일단 카드 위치 보시면 좀 뒤에 있죠. 그래서 좀 앞에 있죠. 그래서 뒤로 쭉 빼주시고 스케일 최대 좀 넉넉하게 늘려주시고 그러면은 일단은 한 장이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쭉 봤을 때 그렇게 카메라 moving이 많지가 않아서 두 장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frame hold 해서 맨 마지막 350프레임에 걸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장 복사, 카메라 활용해서 frame hold 해주시고 프로젝트는 그냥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cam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데 이대로 그냥 사용하시면은 겹쳐서 프로젝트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roto로 원하는 영역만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부분만 프로젝트가 될 수 있도록 네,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feather 좀 주시고 smooth 주시고 보시면 네, 이렇게 프로젝트가 됐죠. 그래서 일단 이거를 Matte, merge matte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merge matte로 프로젝트 두 개를 merge를 해주시고 이 머지 해준 프로젝트에다가 카드를 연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scanline render 보시면, 그래서 이 roto 작업한 걸 roto 켜주고 scanline view로 보신 다음에 살짝 디테일 봐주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어긋나 있죠? 솔직히 어쩔 수 없긴 한데 그래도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좀 디테일을 봐주도록 해볼게요. Scanline render로 오셔서 여기 anti-aliasing을 high로 올려주시고 projection mode를 UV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한 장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일단 이거 포인트 이거 끌게요. 이렇게 한 장이 만들어지는데 딱 봐도 해상도가 좀 낮아요. 그래서 일단은 4K로 해상도 한번 좀 더 올려주시면 그나마 이렇게 해상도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clone으로 뭐 아까 여기 좀 어긋났던 부분 뭐 이거 좀 이렇게 메꿔 준다던가 이렇게 좀 작업을 해주시고, 그리고 완벽한 한 장이 되셨으면은 이제 합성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러는데 지운다던가 됐죠? 뭐 손잡이도 지워버릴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셨으면은 일단은 요거 clone life를 all frame으로 바꿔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또 이거를 render를 한번 더 걸어야 되는데, render 거실 때 요 카드가 아까 전에 프로젝트 할 때 사용하셨던 카드 그대로 사용하셔야 돼요. 아니면 이게 요 카드에 UV대로 render가 뽑혀져 나온 거라서 동일한 크기의 카드를 가지고 오셔야 render를 거셔야 딱 알맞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 점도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render를 또 걸 건데, 이번에는 reformat 1080 동일하게 해줄게요. 그리고 anti-aliasing high로 뽑으시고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합성 작업이 돼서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정교하게 하고 싶으면 포토샵으로 가져가셔서 작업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또 단점이 하나 더 말씀드리면 사진으로 변환돼서 카메라 moving을 적용하는 거라서 이런 움직이는 구름이나 이런 나뭇잎 같은 물체는 적합하지 않으니까 이 점도 고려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